홍선균 노래교실이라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떤 팀일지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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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는 그 나오시면서 저한테 이제 하이파이브를 하시길래 저는 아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또 유쾌하게 입장을 해주셨는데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파주에서 온 홍선균 노래교실의 홍선균입니다.
제자 윤선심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우리 그 강사님께서는 원래 뭐 식물치료 영양제 관리사, 이게 어떤 직업인가요?
친환경이 대세잖아요.
네.
그래서 해충을 잡는 걸 무농약으로 잡고.
해충은 요걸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것도 있지만.
아닙니까?
식물한테는 그게 안 됩니다.
아, 안 됩니까?
식물이 다 죽습니다.
아, 원래 그럼 이제 이런 직업을 가지고 계시다가 강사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
제가 쉰 하나에 무지 많이 아팠어요.
아이고.
네, 그래서 이제 일만 죽으라고 하다 보니까 이러다 죽을 때 눈 못 감겠다. 죽을 때 눈 감으려고 노래합니다.
아이고, 그렇구나. 참 이렇게 노래가 주는 긍정적인 힘이 고스란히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
내일이 찾아와도요.
내일이 찾아와도 참 우리 이 노래 가사말처럼 제목처럼 내일도 행복하고 오늘도 행복하고 그 다음 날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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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
내가 떠나던 그날 눈물 대신 웃음을 보였네. 차마 울지 못한 마음은 아쉬움 때문이었네.
내가 떠난 그 다음날 웃음 대신 눈물을 흘렸네. 혼자라는 아픔만이 내 곁으로 밀려왔네. 내 곁을 떠나버린
떠나버린 마지막 순간
마지막 순간
보냈던 마음은
너는 알 수 없을 거야.
내일이 찾아와도
너는 나를 찾지 않겠지만 내일이 찾아와도 나는 너를 기다릴 테야. 내 곁을 떠나버린
떠나버린 마지막 순간
마지막 순간 보냈던 마음을 너는 알 수 없을 거야.
내일이 찾아와도
너는 나를 찾지 않겠지만 내일이 찾아와도 나는 너를 기다릴 테야. 나는 너를 기다릴 테야.